수천일벽 천도가 훤히 밝아오다. 결미. 서버페스 파이널 데이. 정말로 마지막 날. 서번트 서머 페스티벌 행사장. 단 하루뿐인 개최 당일. 자, 마지막 날엔 뭘 할까요? 서클, 미소년 배치 스페이스. 어때? 응? 뭐지? 왜 빛이 나는 거야? 아니 잠깐만. 야, 너 저런 취향이었어? 보기와는 다르게 위험한 녀석이었네? 쇼타 <clears throat> 이 자식 멀쩡한 얼굴을 하고서는. 손님? 첫 손님인가? 힘에 세 권씩이나? 어? 철봉 끈적끈적? 그게 뭐야? 왜? 다들 너무 힘들었나? 아, 하얗게 불태웠구나. 다들 고생이 많았네요.
어? 어쩌려고? 그래, 생명은 소중히. 응? 간식. 왜, 왜? 어? 지크프리트? 오. 역작. 어, 어? 응? 칭찬인가? 예쁘다고 했으니까 칭찬 맞네요. 오. 어? 재미있는 일 맞지? 위험해 보이는데. 괜찮을 거야. 어? 애닝. 응? 있잖아.
아까랑 반응이 다르네요. 오리지널 버니어는 마음에 안 들어? 뭐야? 생색내는 거야? 뭐? 응? 뭐죠 이 표정? 사진집? 오, 팬이었어? 아, 얘한테 이런 모습도 있었네요. 낯서네. 오, 귀여워. 얘들이 배우죠. 오카다. 여기서는 처음 보나? 어? 쟤도 왔어? 어? 끝났나요? 이렇게 평화롭게 마무리.
자, 이렇게 이천이십오 서버페스 이벤트 스토리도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재밌었네요. 미니 퀘스트까지 포함해서 스토리 분량이 생각보다 길었네요. 스토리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내용도 너무 가볍지 않으면서 적당히 무게감 있게 밸런스를 잘 잡았네요. 그러면 저는 이번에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다음 컨텐츠가 나오면 또 이어서 하기로 하죠. 모두 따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즐기는 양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